Lotto도 얼른 와. 우리 네네는 국물에다가 닭가슴살만 주고 있어요. 사료는 내일쯤 주려고. Lotto는 뭐해? 얼른 안 오고? Lotto 얼른 와. Lotto야, 빨리 와. 애기들 다 밥 먹는데 넌 뭐 하는 거야? 자, 네네 옆에서 먹어. 자, 맘마 맛있겠지? 닭가슴살 잘 먹어.
내가 엄마한테 사과하라고 그랬지? 빌라고 그랬지? 빌었어, 사과했어. 그러니까 도우미 쓰란 말이야. 돈 없으면 내가 돈 줄 테니까 제발 도우미 쓰라고. 엄마 부려먹지 말고. 야! 너 언제 왔어? 왜? 뭐 참견이야? 뭐하러 왔어? 왜?
얼른 먹어. 네네 그만 먹어. 네네 국물만 먹네. 건더기 안 먹고. 지가 속이 좀 안 좋으니까 국물만 먹었어. 니네들이 다 먹어. 나눠서 먹어. 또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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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주 줘야 되겠구나. 좀 이따가 이제 아빠 오면 국물 좀 더 주고. <gasps> 이 녀석들 아주 잘 먹네. 네네 때문에 또 포식하네. 응? 싹싹싹싹 먹네. 잼잼잼. <laughs> 우리 Lotto도 배고팠구나. 어휴, 트름하는 소리. 어머, 사람 트름 소린 저리 가라네. 네네, 네네, 네네야. 네네네네네. 한 박자 늦어, 한 박자. 네네야. 이제 그만 먹을 거야? 내 이거 더 먹어. 자, 자.
자, 너 이리 와. 자, 이거 로또가 먹어. 살. 네네는 다 먹었어요.
엄마, 저녁 차려놨으니까 식사하세요. 저 회사 다시 들어가 봐야 돼요.
지가 알아서 조절해서 먹네. 우리 네네가. 아직까지 조금 안 좋지? 엄마가 이따가 조금 더 줄게, 국물.
남이
어, 졸려. 어, 졸려. 어휴, 기운 없어. 오고, 얼굴이 그냥 조그매졌어, 그냥. 주먹만 해졌어.
너 항상 이러시겠니?
엄마 주먹보다도 작아.
네 맘대로 공부하다 나갔다.
<laughs> 오구, 오구.
엄마 힘드신데 옆에서 도울 생각을 안 하니? 가게 일도 좀 돕고. 많이 돕고 있거든? 큰언니 힘든데 다빈이도 좀 보고. 다빈이가 내 자식이야? 내가 낳았어? 왜 맨날 나보고 다빈이 보라고 하는데? 있어야 쓰지.
다 먹었어?
엄마가 맨날 나와서 서빙하라 그러지, 발레파라 그러지.
Lotto 거만 조금 남았네.
서비스는 다빈이 오지. 다빈이 오면 그래야지.
오늘 엄마가 너무 많이 줬어. 사료도 많이 주고. <gasps> 우리 하나 뭐 먹어서 이렇게 털이 이렇게 지저분하니?
이게 어디서 언니한테?
쌤이 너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?
지? 그렇게 엄마가 걱정되면 네가 들어와서 살아. 이? 이게 진짜.
응? 꾹 했어? 우리 Lotto 꾹 했어.
내가 돈도 못 벌고 돈도 못 벌어서 내가 야, 나 망떡이야. 내가 꼭 성공해서 오늘의 울분을 갚아주고 말 거다. 오늘 며칠이냐? 2019년 3월 30일이다. 어쩔래? 오늘을 꼭 기억해라. 내가 오늘 이후로 꼭 성공한다. 야! 관계!
쌤이야, 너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. 자, 하나랑 나눠 먹어. 자, 하나 조금 더 먹고.
다 먹었다. 설거지하자. 응, 엄마 설거지 해야 되겠다. 우리 애기들 싹싹 먹었어. 고깃국이라 이거 설거지 해야 돼. 엄마 설거지 할게. 물 먹어 이제 가서. 왜 그래 또 왜? 또 왜 들어가서 거기? 아유, 얼른 나와, 얼른 나와. 또 거기 왜 들어가? 얼른 나와. 쫌쫌, 얼른 나와. 왜? 우리 Lotto는 뭐 어떡하라고? <coughs> 응? 안 돼. 이거 자꾸 흔들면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Lotto 이거 흔들면 안 돼. 어휴, 어휴, 빨리 나와. 어떻게 나올 거야, 이제? 어? 어떻게 나올 건데? 얼른 나와. 그거 봐, 이제. 넌 등치가 커져서 이제 이런 데 들어가면 못 나와, 이제. 어떻게 나올 거야? 어떻게? 응? 자, 봐, 어디, 아, 너 어떻게 들어갔어, 거기? 어휴. <laughs> 일로 와, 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, 이쪽으로 와. 일로 와. 거기 뭐 여기 카페트 때문에 그래. 이리 와. 이쪽으로 와, 얼른 와. 아유, 거길 왜 자꾸 들어가. 빨리 와, 얼른. 얼른 나와, 얼른, 얼른. 자, 엄마 옷 잡았더니 네가 나와야 돼. 이건 잡아당겨 갖고 나올 게 아니다, 이게 지금. 아, 안 돼. 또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왜? 아유, 안 돼. 그러다 또 눈 다쳐. 야, 너 지금 쌤이 귀때기 또 뜯고 있어. 이 털 쥐 뽑아놓고. 비가 그쳤나 어떻게 됐나. 엄마 창밖에 내다보고 비 그쳤으면 옥상에 잠깐 갔다 오자. 야, 하나. 쌤이가 싫어서 그러는 거 아니야. 아우, 너는 왜 또 엄마 신발을 물어뜯고 이래. 얼른, 얼른 가자. 얼른 엄마 옥상 가자. 비 안 온다. 우리 내내는 옷 입고 가자. 추워 또 감기 걸릴라. 아, 정말 내가 못 살아.
안 돼, 그거 잡아당기면 안 돼. 이거 막 흔들면 안 된대, 너. 가뜩이나 눈이 큰데다. 너 하나? 하나! 이 쌤이가 싫어서 저 그 안에 들어간 거지, 지금? 응? 우리 네네. 네네 잠바 입고 올라갔다 올까?